우리 가만히 있어야 할까요?
아니요!
외쳐볼까요? 빨리 선고하세요.
빨리 선고하세요.
빨리 선고하세요.
빨리 선고하세요.
잠 좀 자자.
잠 좀 자자.
잠 좀 자자.
잠 좀 자자.
아, 잠 좀 자자.
잠 좀 자자.
주권자 국민의 명령입니다. 즉각 선고하라. 즉각 선고하라. 즉각 선고하라. 즉각 선고하라. 당장 선고하라. 당장 선고하라. 여러분, 우리가 지치면 안 됩니다. 우리가 지치면 이 자리에 나올 사람이 없습니다. 힘들어도 배고파도 졸려도 이 자리에 나와서 함께 외칩시다. 윤석열을 파면하라!
파면하라! 파면하라! 파면하라!
윤석열을 파면하라!
파면하라! 파면하라!
윤석열을 파면하라!
파면하라! 파면하라!
꼭 파면하라!
파면하라!
꼭 파면하라!
파면하라! 파면하라!
전봉준과 동학군이 맨주먹 붉은 피로 서울까지 올려 올라오려고 했었습니다. 그리고 올라왔습니다. 우리 가진 거 맨주먹밖에 없습니다. 맨주먹 불끈 쥐고 헌법재판소를 향해서 다시 한번 외칩니다. 잠 좀 자자! 잠 좀 자자! 잠 좀 자자! 빨리 탄핵해! 빨리 탄핵해! 빨리 탄핵해! 꼭 파면해! 꼭 파면해! 꼭 파면해! 선고하는 그날까지 여러분 매일 모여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신부님들과 수녀님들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 내일부터 밥 먹지 말고 열심히 기도해서 선고의 날을 꼭 앞당깁시다. 우리가 우리가 잘 아는 거 하면서 이 자리에서 항상 모이고 또 서 있는 자리에서도 지나갈 때마다, 잠을 잘 때마다, 아침부터 저녁까지 밥을 먹을 때마다, 숨을 쉴 때마다 꼭 중얼중얼이라도 외쳐봅시다. 당장 파면하라! 당장 파면하라! 당장 파면하라! 여러분 감사합니다. 항상 이 자리에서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